나유쾌는 돌이켜보면 재미있는 일이 참 많았다. 지금도 너무 즐겁고 유쾌한 일뿐이다. 그런데 그 수많은 유쾌한 일들 중에 유쾌하지 않은 일이 있다. 학교에 딱 한 명 미운 학생이 있다. 나유쾌는 진짜 좋은 선생님이라고 스스로 자부하고 있고 또 자타공인 꽤 인기 있는 선생님이다. 그런데 그 한 명이 악! 수업 시간이면 그냥 누워서 자버리고 시험 보는 날이면 번호를 한 개로 찍고는 오 분 만에 누워버리고 반 분위기를 이상하게 몰고 가는 그 아이. 상담도 꽤 잘하는 선생님인데도 불구하고 그 학생만큼은 얼굴 보기 싫을 정도이다. 그런데 그 아이를 밉다 밉다 하니까 정말 그 아이 이름과 비슷한 이름만 봐도 화가 나기 시작하는 것이다. 그래서 나유쾌는 좋은 선생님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선택을 해야만 했다.
<laughs> 그래, 선택했어. 그 아이의 좋은 면만 보자.
다음 날 그 학생은 어김없이 잠을 자려고 채비를 하는 것이다. 그래서 나유쾌는 말했다.
미정이는 그래도 잠을 잘 때 코를 안 골아서 참 예뻐.
반 학생들이 까르르 웃는 것이다. 나유쾌는 말했다.
미정아, 놀리는 거 아니야. 진짜 코를 크게 골았으면 주변 애들이 너를 싫어했을 것 아니니. 미정이가 수업에 참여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관심 없으면 어쩔 수 없는 일이잖니?
그 이후로 계속 좋은 면만 보고 칭찬을 하기 시작했다. 그러자 미정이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.